우리 같이 홀려볼까요?
나왔네 템이. 아 씨발. 야 리븐 잔다, 리븐 잔다, 리븐 엄크, 리븐 엄크, 리븐 엄크, 리븐 엄크, 리븐 엄크, 리븐 엄크라고, 리븐 엄크, 리븐 엄크, 개이득이야.
적을 처치.
아 리븐 엄크인데
더블
레오나 뺨을 개씨 개세게 때리고 싶습니다. 레오나 그 와중에, 아니 방금 본 사람 레오나 잠 레오나 레오나 여러분들 잠자고 있는 리븐한테 궁 썼어요.
포탑이 파괴되었.
레오나 잠자고 있는 리븐한테 스킬 썼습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키보드가 왜 이렇게 고장났나? 이거 두 명 자르면 이득? 이거 자를 수 있을까? 못 자르고요. 음, 맛있지? 아 이거 남탓.
더블 킬.
아니야. 자, 남탓 존나 하고 싶다 지금. 남탓. 아, 남탓 좀 해야 되나 이거? 바로 먹는데 본 밀었다고? 아, 남탓 존나 해야 되나 이거?
너무 어려워.
이 브론즈 새끼 미쳐가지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이런 미친애 신년이네 이거. 정신 나갔네 이거. 다 막는다 내가. pentakill 한다 이거. 야, 데미지 왜 이러냐 코르키? 코르키 데미지 왜 이러냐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씨발 pentakill 한번 간다. 씨발 들어와 이씨. 펜타 한, 어, 야! 방금 뭔 데미지지?
적에게
제라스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남은.
아, 케이디에이만 잘 나오면 뭐해. 애들 다 노답이어서 그렇지. 뭐 좀 다 떨궈가지고.